35장 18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35장 18절. 그가 죽게 되어 그의 혼이 떠나려 할 때에 아들의 이름을 베노니라 불렀으나 그의 아버지는 그를 베냐민이라 불렀더라. 아멘. 창세기 35장 18절입니다. 자, 오늘 그 창세기 35장 18절 베냐민 지파 그리고 베냐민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 주부터는 주일날 우리가 그 사복음서에 나오는 그 예수님의 12제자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가지고 12주 동안 예수님의 12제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12제자는 아니지만 창세기에 나오는 그 12지파 중 한 지파, 베냐민 지파, 그리고 그 베냐민 지파에서 첫 출발되어진 이제 베냐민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베냐민 하면 그 생각나시죠? 야곱의 12 아들 중에서 막내입니다. 막내. 자, 근데 이 12 아들 중에서 막내인 이 베냐민. 자, 처음에는 이 베냐민이라는 이름이 원래는 베냐민이 아니었죠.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베노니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베노니라고 이름 짓게 되어진 배경은 이 베노니를 낳을 때 상고로 라헬이 죽음을 당합니다. 그래서 상고로 죽어가면서 이름을 붙여진 이름이 베노니입니다. 그러니까 라헬이 이제 상고로 인하여서 죽어가면서 지어진 이름 베노니. 결국 이 베노니라는 뜻은 고통의 아들, 슬픔의 아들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야곱은 그 12 형제들 중에서 가장 좋아했던 그 아들들이 두 아들들이 있죠. 두 아들 누가 있을까요? 요셉과 그 다음에 이 베노니였습니다. 자, 이 야곱은 사실 12 아들 중에 요셉과 그 다음에 이 베노니, 즉 베냐민을 좋아했었는데 이 12 아들 중에 가장 막내인 베노니, 상고로 죽어간 고통의 아들, 슬픔의 아들.
근데 이 베노니란 이름이 바뀌어지게 되어진 시점이 있습니다. 언제 바뀌어지게 됐냐면 야곱이 죽을 쯤에 이 아들들을 향하여서 이제 한 사람 한 사람 축복 기도를 해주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이 베냐민, 즉 베노니를 축복할 때 그때 이제 이름이 바뀌어지게 됩니다. 아들의 이름을 베노니라 불렀으나 이제 그의 아버지는 그를 뭐라고 불렀냐면 베냐민이다 라고 불렀습니다. 여러분, 이 베냐민의 뜻을 알 수 있을까요? 베냐민의 뜻이 무엇일까요? 자, 이 베냐민의 뜻은 이거입니다. 오른손의 아들, 행운이라는 아들, 그리고 축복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축복된 자, 즉 베냐민입니다. 자, 우리 선호 안에 들어갈까요? 아니면 예배 끝나고 제가 기도해 드릴 거예요? 자, 예, 바로 들어가네요. 자, 다시요. 이 베냐민이라는 이름의 뜻은 오른손의 아들, 행운이라는 아들, 축복의 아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처음에 이 아들의 뜻은, 이름의 뜻은 뭐였죠? 슬픔, 그리고 고통의 아들이었습니다. 근데 이름이 바뀌었어요. 베냐민으로. 여러분들, 이 성경에서 말하는 오른손의 아들이라고 할 때 이 오른손은 어떤 뜻을 가지고 있을까요? 오른손, 무슨 뜻을 가지고 있을까요? 이 오른손은 권능, 그 다음에 보호, 그리고 존귀, 그리고 통치를 상징을 하고 있습니다. 오른손의 아들, 권능, 보호, 존귀, 통치. 결국 이 베냐민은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은혜 아래 거하는 자라는 것을 상징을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보호, 하나님의 손 아래 거하는 자로서의 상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편 16편 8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내 오른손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결국 오른손에 거하는 자, 주님 안에 거하는 자는 그의 삶이 어떻게 되냐면 결코 흔들리지 않는다. 주님 앞에 최후의 승리를 얻는다 라는 그 의미의 이름 베냐민입니다.
결국 이 베냐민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의 어떤 상징적인 인물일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의 오른편에 은혜를 누리는 자로서의 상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 야곱을 통하여서 슬픔을 기쁨으로 그리고 약함을 강함으로 바꾸신, 어떻게 보면 베냐민을 향한 은혜의 전환점이 되어진 계기가 어떻게 보면 야곱이 죽을 때쯤에 이 베냐민을 위하여서 기도할 때 나타난 놀라운 하나님의 인생 역전의 모습이 담겨져 있는 이름이 이 베냐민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전에 몇 번씩 잠깐 저의 얘기를 좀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얘기는 뭐였냐면 제가 카페에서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카페를 운영해 나아갈 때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고 그리고 너무나도 존경하고 꼭 멘토 같은 목사님이 계시는데 그 목사님이 저희 카페에 오셔서 기도해 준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제가 굉장히 힘들 시기였고 그리고 저의 삶 뿌리조차도 이제 무너질 수 있는 그런 시기 때에 이 목사님이 저를 위하여서 기도하면서 축복해 주신 말씀이 뭐였냐면 너는 베냐민이다 라고 했던 그 베냐민입니다. 너는 베냐민처럼 될 거다. 너는 베냐민이야 라고 그 얘기를 듣고 나서 얼마나 많이 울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그때 하셨던 그 베냐민이란 그 이름의 말씀을 제가 지금까지도 가지고 있는데 그 베냐민이라는 것을 다시금 한번 묵상을 하면서 오늘 베냐민에 대해서 좀 전해야 되겠다. 베냐민이 어떠한 인물인지에 대해서 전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베냐민이라는 이름을 전하게 되었는데 이 전하게 되어진 동기가 또 한 가지가 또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그 야곱의 12 자녀들이 나중에 이제 12지파로 바뀌어집니다. 어떻게 보면 교회들조차도 다양한 교회들이 있습니다. 그 다양한 교회들이 있는데 그 교회들마다 가지고 있는 특징들이 있어요. 가지고 있는 은사가 있고 가지고 있는 달란트가 있고 그리고 가지고 있는 하나님께서 교회들마다 부어준 어떤 놀라운 은혜들이 있어요. 그 은혜들이 있는데 다시금 기도하면서 묵상하면서 생각하기를, 아, 우리 교회는 이 베냐민 지파와 같은 그런 놀라운 은혜와 어떤 은사라든지 어떤 하나님의 사랑들이 부어졌으면 좋겠다라는 마음들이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희 크게 기뻐하는 교회는 다시 말해서 베냐민 지파와 같은 그런 주님의 교회요, 또한 그 은혜들을 경험하고 있는 주의 크게 기뻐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소리가 굉장히 작네요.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러면 이 오른손, 권능, 보호, 존귀, 통치를 누리는 이 베냐민을 통한 이 베냐민의 지파는 어떠할까요? 자, 이 베냐민 지파는 또다시 한 번 더 그 축복의 은혜를 받게 되어지는데, 언제 축복의 은혜를 받게 되어지냐면 모세가 죽기 전에 각 지파를 축복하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각 지파를 축복하면서 이 베냐민 지파를 뭐라고 축복하냐면, 따라합니다. 여호와께, 여호와께 사랑을 입은 자, 사랑을 입은 자. 아멘. 자, 이 베냐민 지파를 축복하면서 이 뭐라고 축복하냐면 여호와께 사랑을 입은 자라고 축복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야곱이 이 베노니에서 베냐민으로 이제 축복하면서 받았던 그 약속의 말씀들이 이제 모세를 통하여서도 그대로 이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냥 단순한 감정적인 사랑, 단순한 어떤 사랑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임재와 보호의 관계적인 동행적인 사랑을 누가, 이 모세가 다시 한번 축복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베냐민은 하나님의 곁에 머물게 되어지는데 이 축복의 기도가 어떻게 이어지게 되냐면 역대하 3장 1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 산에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더니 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 모리아 산은 즉 유다와 베냐민의 경계, 즉 하나님의 임재의 중심에 위치한 자리입니다. 결국 예루살렘 성전은 베냐민의 경계 안에 자리 잡은 지역으로서 이 예루살렘 성전이 사용되어집니다. 다른 말로 이 베냐민 지파는 주님의 전 안에, 주님의 보호 안에 머무는 자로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자리에 계속해서 머물게 되어지는 자가 이 베냐민 지파입니다. 어떤 한 목회자가 신명기 33장 12절을 묵상하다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뭐라고 고백하냐면 하나님이 나를 자신의 어깨 사이에 거하게 하신다. 어느 어깨 사이? 오른손 어깨 사이에 거하게 하신다. 그래서 그 목회자가 이것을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어떤 일들이 일어났냐면 하나님의 품 안에서 주님의 안정감을 누리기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에게 주어진 진짜 은혜는 환경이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진짜 환경은 환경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짜 은혜는 내가 있는 자리의 위치가 바뀌어지는 겁니다. 이 내가 자리에 거하고 있는 그 위치가 바뀌어진다라는 것은 내 환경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오른편에 어깨에 앉는 그 자리로 위치가 바뀌어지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의 품 안에 거하는 그 위치로 저와 여러분들의 자리가 바뀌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를 분명히 곁에 주시죠. 베냐민이라는 이름이 아까 전에도 얘기했듯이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로서 충분한 은혜를 누리는 그 지파의 시작점이 베냐민 지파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베냐민 지파의 은혜를 누리고 있는 크게 기뻐하는 교회 성도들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물론 이 베냐민 지파가 굉장히 어려운 시절을 겪은 적은 있었습니다. 사사기 19장에서 21장에 보면 베냐민은 그 기브아 사건으로 인하여서 그 거의 멸절되어지는 상황에 놓이었었습니다. 근데 그 안에 몇 명이 남아 있었냐면 600명이 딱 남아 있었거든요. 베냐민 지파가요. 근데 그 주변에 남은 자들을 통해 다시금 하나님께서 이 베냐민 지파를 다시금 세우십니다. 회복도 주님께서 해내 나가시죠. 실패에서 다시금 역전을, 작은 것에서 다시금 역전을, 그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로 이 베냐민 지파는 멸절되지 않고 어떻게 해요? 계속해서 유지가 되어집니다. 자, 여러분들 그 베냐민 지파 중에서 꼭 우리가 생각해야 될 인물들이 있습니다. 그 인물들이 누굴까요? 베냐민 지파에 소속되어진 인물 중에 가장 기억에 담아야 될 인물들 누가 있을까요? 네, 사도 바울입니다. 신약 성경에서는 사도 바울이 있습니다. 자, 구약 성경 인물 중에는 또 누가 있을까요? 구약 성경의 인물 중에는 사울 왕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사울 왕이라고 하게 되면 마지막 것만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이 사울 왕은 굉장히 겸손한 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사울 왕은 작은 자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작은 자입니다. 근데 그 작은 자요 겸손한 자를 누가 하나님께서 세워서 왕으로 세우신 장면을 저와 여러분들을 기억해야 될 겁니다. 또 누가 있을까요? 베냐민 지파 중에. 자, 우리 홍영래 형제님, 베냐민 지파 중에 기억에 남는 인물 누가 있을까요?
자, 우리가 베냐민 지파하게 되면 꼭 기억해야 될 인물들이 있는데 사울과 사도 바울이 나왔습니다. 모르드개, 에스더입니다. 베냐민 지파 사람입니다. 자, 모르드개, 에스더를 통하여서 어떤 일들이 일어났나요? 민족 구원의 중심이 된 구속사적인 은혜가 이들을 통하여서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작은 소수민족, 작은 소수의 지파. 그러나 이 작은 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하고 하나님의 풍성한 그늘 아래 거하게 하고 결국에는 이 베냐민 지파를 통하여서 사울 왕이 나타났고 그리고 모르드개 에스더가 나타났고 마지막으로 신약 성경을 가장 많이 기록한 그 안에 누구요? 사도 바울이 그 안에 일어나게 합니다. 이 세 인물을 통하여서 나타난 공통점은 하나님의 새 역사를 이루었다라는 것에 대해서 공통점을 가지고 있죠. 사울 왕은 이스라엘의 초대 첫 번째 왕이 되었습니다. 모르드개와 에스더는 다 멸망할 뻔했던 이스라엘 몽족들이 이 사람을 통하여서 회복되어졌습니다. 죽임을 당치 않았죠. 그리고 사도 바울을 통하여서 전 세계로 주의 복음이 퍼져나갔습니다. 이 베냐민 지파가 이 베냐민의 가장 큰 은혜, 주님의 사랑에 거하는 자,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 하나님의 축복을 입은 자, 그 의미로 베냐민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요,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로서 저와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우선순위 둬야 될 것이 무엇일까요? 주님의 자리입니다. 주님이 기뻐하는 자리입니다. 주님의 기뻐하는 자리는 단순히 어떤 교회만 나온다고 해서 그것이 주님의 자리가 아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주님을 찾는 자리가 주님의 은혜 아래 거하는 자입니다.
힘들 때 우리가 가장 첫 출발은 주님을 붙잡는 겁니다. 앞이 깜깜하고 좌우에 어떤 것도 보여지지 않을 때 우리가 가장 먼저 있어야 될 자리는 주님이 기뻐하는 자리에서부터 출발을 해야 됩니다. 그 주님이 기뻐하는 자리가 어딜까요? 단순하게 기도하면 된다, 기도해라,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주님이 기뻐하는 자리, 당연히 기도의 자리겠죠. 왜요? 주의 사랑을 덧입을 수 있으니까요. 예배 자리요? 단순히 예배 자리가 아니죠. 자, 여러분, 예배 자리는 누구 앞에 섰다라고 얘기를 하나요? 하나님 앞에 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섰다고요. 내 직장 자리에서 아니면 교회에서 아니면 학교에서 어떤 곳에서든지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의 기뻐하는 자리에 설 수 있습니다. 출발을 주님과 함께 하고 있다면 다시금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출발이 하나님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 베냐민의 은혜를 누리는 자로서의 시작점이라고 확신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베냐민 지파가 가진 은혜의 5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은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보호받는 은혜, 작지만 선택받은 은혜, 그리고 하나님의 오른손 아래 머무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 은혜는 저와 여러분들이 충분히 누릴 수 있습니다. 그 누리는 것은 다시금 주님의 은혜 자리에 거할 때입니다. 주님의 은혜 자리에서 주님을 찾을 때입니다. 여러분들이 거하시고 서 있는 곳이 주님의 은혜 자리가 되기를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잠깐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내 생각이 혼동이 올 때, 나의 삶이 어두울 때, 내가 지금 무엇을 해야 되는지 전혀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할 때, 나의 마음이 답답할 때, 나의 힘으로 이길 수 없는 삶의 무게가 나에게 찾아올 때, 주님, 그때 베냐민 지파의 은혜들이 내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십시오. 단순하게 기도하면 된다, 예배드리면 된다가 아니라 정말로 주님 바라보고 주님이 주의 사랑으로 나를 붙잡으시고 주의 오른팔로 나의 길에 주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우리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